주식 그리는 남자. 성투사의 stock comics. 오늘 읽어드릴 내용은 일 페이지에 멍, 멍. 이런 건 나도 안 물어가지 편입니다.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다. 당연한 말이지만 매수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팔아야 수익도 발생한다. 그런데 가격이 싼 주식은 개도 물어가지 않을 만큼 인기가 없고 많이 오른 주식들만 사람들이 쳐다보고 인기가 있다. 인기 있는 주식을 매수한 사람들의 수익률은 어땠을까? 당신이 매수했던 주식은 수익인가, 손실인가?
네, 반갑습니다. 성투사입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오늘 시작합니다. 어, 강아지가 먼저 나왔어요. 네, 그러면서 에휴, 저런 건 나도 안 물어가겠다. 우리 단풍이가 한숨을 팍 쉬었어요. 네, 넝마주, 저평가주, 바닥주 막 떨어져 있는데, 아유 됐어, 저런 거 싫다고 그냥 먹을 거나 내놔, 뭐 이런 거 같은데, 음, 사실 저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도 개도 안 물어가고 개도 안 쳐다볼 정도의 주식이면은 이게 얼마나, 네, 사람들한테도 외면받겠습니까? 그죠? 소외주 막 <laughs> 그런 것들이잖아요. 이 주식 살래요? 근데 아우 됐어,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자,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여기서 원론적인 거지만 음, 딱 한 가지예요. 네, 수익을 내기 위해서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국제평화를 위해서 아니면은 나라 경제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안 계시잖아요. 네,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주식은 어떤 상태에서 수익이 날까요? 뭐 당연한 거예요. 또, 네, 매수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서 팔아야지만이 수익이 발생한다. 뭐 이거는 뭐 그냥 지나가는 꼬맹이 붙잡고 물어봐도 네, 다 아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 매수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서 팔려면 지금 내가 살려는 가격대가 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싼 주식. 지금 내가 일단은 싸게 사야지 다음에 비싸게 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렇게 바닥에 넝마주, 저평가주, 바닥주 뭐 이런 것들이 막 질벽에 있어요. 가격이 가치보다 훨씬 내려가 있어. 근데 이런 주식들은 안 산단 말이에요. 어떤 주식 사요? 지금 막 올라간 거. 에이 몰라, 고평가든 말든 모르겠고 이 사람이 좋다고 했는데 계속 올라가. 그럼 사자. 뭐 주가가 얼마까지 가야 된다는지 얼마가 적정 주가인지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일단은 올라가고 있으면 사는 거야. 막 인기가 있어서 막 상한가 치면 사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적정 주가라는 것도 항상 존재합니다. 즉 주식이라는 게 평생 올라가지 않아요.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은 조정도 받게 되고 주가가 가격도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자, 일단 이 주식이 이만 원까지 갈 주식이에요. 근데 내가 만 원에 살 수 있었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난 백 퍼센트 수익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만 한 오천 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주식을 산다 그러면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간다. 어, 어차피 도달하는 가격은 똑같거든요. 그럼 만 원에 샀으면은 백 퍼센트지만 만 오천 원에 사면은 오십 퍼센트 수익 먹을 수 있어요? 아니죠. 만 오천 원이면은 네, 곱하기 해보면은 네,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laughs> 네, 이게 십 퍼센트면은 천오백 원 올라가니까 뭐, 어, 이십 퍼센트면은 네, 삼천 원 올라가고요. 뭐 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쯤 되겠네요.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채. 네, 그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을 우리가 체크해 본다라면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주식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높이 올라간 주식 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수익률이 더 적은데요. 즉 이 말은 뭐냐면 밑에서 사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많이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많이 올라간 주식만 자꾸 쳐다보고 와 저거 사야 되는데, 또는 실제로 사죠. 네, 막 질러버려요. 야, 집문서 갖고 와! 그래갖고 막 질러버려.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죠. 자, 인기 있는 주식을 매수했던 사람들의 수익률은 어땠을까요? 뭐 안 봐도 비디오잖아요. 네, 형편없지 뭐. 네, 조금은 처음에는 조금 먹여주는 것 같이 뭐 그냥 찔끔찔끔 올라가긴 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와장창 쿵창창. 네, 그러면 부, 부부싸움 나고 밥상 들러 엎고 막, 네, 텔레비전 새로 사고 막 그런 거죠. 아, 티비나 뭐 이런 거 새로 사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laughs> 분란을 조장하는 건가요? 그건 아니죠. 자, 인기 있는 주식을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 당장은 달콤해 보여요. 지금 당장 좋아 보이지만 수익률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매수했던 주식은 어땠어요? 네, 좋았나요? 아니면 나빴나요? 바닥에 샀으면 괜찮았겠죠? <laughs> 네. 자, 공감 댓글 볼게요. 음, 이거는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들이에요. 네, 이게 이제 커뮤니티를 이용한 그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달아준 댓글. 단풍이가 안 물어가니까 제가 물어가겠습니다. <laughs> 개가 안 물어간 걸 자기가 물어가겠대. 어, 물어가세요. 빨리 물어가요. 네. 어, 그러니까 밑에다 어떤 분이 또 썼, 썼네요. 개도 물어가지 않는 걸 사람이 물어가면 되겠어요. <laughs> 네. 개도 물어가지 않는 걸 사람이 물어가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현실 세계에서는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주식 시장에서는요. 야, 이런 개도 안 물어갈 것 같은 이런 주식들, 네, 내가 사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남들이 사지 않는 것, 남들이 가지 않는 것, 남들이 보지 않는 것, 그런 쪽에 대박주들이 존재합니다. 자, 밑에 성투사가 한마디 해줍니다. 개도 안 물어가는 주식을 사야지 대박. 네, 이거 킹정하라는 얘기입니다. 킹정. <laughs> 인정하라는 이야기죠. 네, 그래서 어, 오늘 내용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인기 있거나 너무 많이 오른 주식을 너무 좋아하지 말고요. 네, 뭘 하라고요? 가격이 싼 거, 가치보다 내려간 거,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거, 그런 비인기 주식들, 그런 것들을 사야지만이 수익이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뭐 거래량도 안 나오고 어디 저기 처박혀가지고 언제 움직일지 모르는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 또 막 계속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 뭐 <laughs> 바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저점이라는 거. 이거는 계속 떨어지는 거나 아니면 소외주 이런 거는 다른 개념이에요. 가치보다 가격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되는 주식들, 그런 주식들을 매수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이렇게 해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어, 그 다음 페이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